사랑 어떤 거부터 먹을 거야? 골라봐. 어떤 거 먼저 먹을 거야? 둘리는? 둘리야. 둘리도 골라봐. 관심 없어? 이거 니네 간식 까까야. 까까. 어떤 거 먼저 먹을 거야? 오, 사랑이 그거 먹을 거야? 알았어. 이거 먹을 거야? 사랑이 앉아. 옳지. 뚫리, 뚫리. 여기 있어. 앉아. 옳지. 손. 손. 옳지.
오늘의 하이라이트 간식은 비비개 만두예요.
만두 먹을 사람. 아, 만두 먹을 강아지. 만두 먹을 강아지지? 사람이 아니고.
비비개 만두는 치석 제거까지 해준다고 해요. 벌써 입맛 다시는 사랑이에요.
앉아. 아우. 둘리야, 근데 거기 있잖아.
드디어 비비개 만두 먹방 시작합니다.
내가 오늘 비비개만두 먹는 방법을 알려주겠어.
내가 먹나? 왜 안 먹나?
나도 둘리 녀석에게 질 수만은 없지.
사랑이 선수 왠지 위태위태한데요.
만두는 속을 먹어야 제맛이지.
둘리 선수 한 손으로 딱 잡고 뜯습니다. 아구, 둘리 선수 만두를 놓친 건가요?
다 씻을 있어. 다 씻어.
사랑이 선수 신나게 열심히 뜯어대고 있는데요. 아구, 사랑이 선수 만두가 바닥에 떨어져서 잽싸게 물고 다시 뜯고 있습니다. 이젠 만두가 떨어지지 말아야 할 텐데요. 오, 사랑이 선수 만두가 바닥으로 떨어졌네요. 뭔가를 다짐한 듯 귀여운 눈으로 쳐다보는 둘리 선수. 열심히 뜯고 있는 둘리 선수. 오, 머리를 쓰는데요. 가운데를 집중적으로 파먹고 있는 둘리 선수입니다.
This is Sparta!
둘리 선수 열심히 파먹고 있는데요. 설마 바닥까지 먹을 기세인가요?
아무리 맛있어도 바닥까지 못 먹지, 이 중개사야.
오, 사랑이 선수 차분하게 집중하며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이 뒤에는 관중객 두 명이 있는데 핸드폰만 보고 있군요.
핸드폰을 본다고? 나를 봐야지.
사랑이 선수 만두가 미끄러운지 왼손 오른손이 바쁩니다. 사랑이 선수는 과연 놓치지 않고 끝까지 먹을 수 있을까요? 이때 점점 손이 미끄러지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잡고 뜯고 있는 사랑이 선수입니다. 둘리 선수, 이제 만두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둘리 다 먹었네.
이렇게 되면 승자는 둘리 선수가 되겠는데요.
사랑아, 너는 안 먹고 뭐하니? 둘리는 이렇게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속은 다 먹었네. 속은. 왜 둘리 거를 네가 물고 있니?
이것도 이거
사랑이 거 어딨어?
어떻게 좋아서 머리.
사랑이 거 여기 있는데? 둘리야, 사랑이 거 여기 있어. 이 맛난 걸 왜 안 먹었지? 이렇게 해서 둘리는 사랑이 만두속까지 파먹게 됩니다. 아까운지 바닥에 떨어진 가루까지 먹네요. 정말 맛있게도 잘 먹는 둘리입니다.
다 먹었네. 이게 뭐야? 속만 다 먹었어, 속만. 으. 사랑아, 둘리가 먹던 걸 껍데기만 핥고 있니?
사랑은 먹을 것도 없는데 그걸 먹네.
정말 못 말리는 사랑이와 둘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